여러분들과 함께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도행전에서 교회를 박해하는 가장, 어, 일 차적인 대상은 로마가 아니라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교가, 어, 이 교회를 가장 박해하는 그런 대상이었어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면 그 당시에 로마가 유대 지역을 점령하고 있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네로 황제의 어떤 박해라든지 그 로마 나라의 기독교를 향한 박해들, 이런 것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를 향한 가장 박해를 극명하게 했던 것이 로마라고 생각하지만, 이 사도행전에서의 교회를 향한 가장 큰 박해는 로마 나라라기보다는 유대인들을 통해서, 유대교를 통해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측면에서 좀 우리가 잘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때 헤롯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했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헤롯왕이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탄생할 때 그 헤롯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때의 헤롯을 헤롯 대왕이라고 말을 하고, 지금에 나오는 이 헤롯왕이라는 것은 그 헤롯 왕의 그 손자를 의미합니다. 헤롯 대왕의. 그 헤롯 가문이 계속해서 이 유대 지역의 왕으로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헤롯 대왕 가문에 하나의 어떤 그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이, 어, 이 사람들은 그 에돔 출신으로서, 어, 정통적인 유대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유대인들은 혈통에 대한 어떤 그 강한 유대의식이 있잖아요. 그 자기들만의 어떤 혈통이어야 하는데, 에돔 출신이면서 유대 지역의 왕으로 있으니까 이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이 사람들을 거부하고 이 사람들을 왕으로서 따르기를 싫어하니까 유대인들의 한심을 사야 하는, 아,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 대왕이 유대인들의 한심을 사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중에 그 예전에는 성전을 지어주기도 하고, 이 헤롯 대왕, 지금의 이 헤롯 대왕은 아, 유대인들이 지금 기독교를 굉장히 싫어하는구나, 이 교회를 굉장히 싫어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교회를 박해하기 위해서 이 교회의 중요한 인물들을 좀 몇 명을 죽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야고보는 아마 이 초대교회의 가장 리더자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가장 대표되는 그 리더자를 죽이기 위해서 그 야고보를 죽인 것이죠. 이게 교회의 핍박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일어나게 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순교자까지 생기게 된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았다. 이 유대교가 얼마나 기독교에 적대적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선민이었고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끊임없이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이 유대인들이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그 죽은 종교가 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왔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지금 이 신약시대에 교회가 탄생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이 생겼을 때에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경멸하고 삽자, 사탄의 앞잡이로서 이 교회를 박멸하라고 했던 대상이 바로 유대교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야고보가 죽었을 때에 가장 기뻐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유대인들이었다는 거죠. 이 유대인들이 기뻐하니까 헤롯 대왕은 신이 나서 이 베드로도 잡아서 죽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죽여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어, 그때가 이제, 어, 무교절이었습니다. 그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이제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베드로가 지금 옥 안에 갇혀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보면 굉장히 이 상황이 열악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 베드로가 지금 갇혀 있는 상황이 그 손발은 지금 옥에 채워 있고, 그리고 쇠사슬에 채워 있고, 그리고 지금 두 군인 틈에서 양쪽에 두 군인이 누워 있는 상태에서 잠을 자고 있는 상황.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힘이 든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베드로가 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헤롯 대왕을 통해서 교회의 본격적인 어떤 수난, 고난의 지금 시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지금 야고보가 순교를 당했잖아요. 자, 이런 상황이고 지금 베드로도 잡혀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감옥 안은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자기는 지금 손발이 쇠사슬에 묶여있는 상황이고 또 두 군인이 양쪽에서 지금 누워있는 상황이니까 너무너무 불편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가 잠이 오겠습니까? 저라면 잠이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온갖 걱정과 근심이 사로잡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야고보가 죽은 것처럼 나도 죽겠구나. 그렇죠. 잠잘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손발이 쇠사슬에 묶여있고 양쪽에 지금 군인들이 누워있는 상황에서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 모든 상황들이. 자, 그런데 베드로는 자고 있었고 칠 절에 보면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지금 천사가 나타나서 옥중에 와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베드로가 지금 깊이 잠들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이해가 가십니까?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뭐 둔한 사람입니까? 이렇게까지 무딜 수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그 상황에서 잠을 잘 수가 있죠? 이 상황에서 잠잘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태연하게 잠을 자고 있었어요. 이것이 진짜 베드로의 캐릭터일까요? 복음서에 보면 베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한 사람이고 굉장히 예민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어, 잡혀서 그 옥 안에서 쇠사슬에 채여서 또 양쪽에 군인들이 자고 있는 상황에서 누워있는 상황에서 자기가 이렇게 잠잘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복음서에 보면. 그런데 지금은 깊은 잠에 들어서 천사가 옆구리를 쳐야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베드로는 순교를 각오한 것이죠. 야고보가 죽었던 것처럼 나도 죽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떤 면에서 지금 죽음을 초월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깊은 잠에 빠져 있을 수 있었던 거죠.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죽음을 초월할 수 있었을까요? 사도행전에 나오는 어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가장 큰 어떤 이 신앙의 원동력, 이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다름질할 수 있게 만드는 그 원동력이 뭐라, 무엇인가 하면 바로 부활입니다. 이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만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증인으로서 파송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나가서 끊임없이 증거했던 증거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clears throat> 부활이라고 하는 이 생명의 부활이 이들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그 생명의 부활이 사로잡고 있었기 때문에 살고 죽는 것이 이들에게는 큰 의미가 없었어요. 이들의 삶에 중요한 것은 증인이 되는 것이고, 증인으로서 예수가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을 전하는 것이며, 이들 역시 죽어서 영원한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것, 이것이 이들의 소망이었기 때문에 야고보가 죽었다는 것도 크게 두려움이 되지 않았고, 이 지금 베드로 역시 감옥 안에서 내일 죽을 위기에 처해 있지만 그러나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이라는 것이 이렇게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연약함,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연약함이 뭡니까? 죽음에 대한 공포 아니겠습니까? 죽음에 대한 공포를 뛰어넘어서 정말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게 만들고 가장 위급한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끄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서 우리가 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날 참 먹고 살기 힘든 시대에 살면서 우리가 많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은 어떻게 하지? 자녀는 어떻게 키우지? 앞으로 뭐 노후는 어떻게 살아가지? 뭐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우리를 사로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좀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근본적인 두려움이 정말 우리가 온전한 부활에 사로잡히지 못하고 온전한 진리에 사로잡히지 못해서 오는 가짜 두려움들이 아닐까. 정말 우리가 성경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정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의미를 더 깊게 이해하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심, 이런 진리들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살아서 역사하기 시작한다면 우리 역시 가장 두려운 그 순간조차도 오히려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잡생각이 많다라는 것, 우리가에게 온갖 걱정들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아직도 분명한 진리에 사로잡히지 않고 있다. 정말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주장하지 못하고 계시다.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반증은 아닐까요? 오늘 사도 바울, 이 사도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열악한 상황에서, 이런 두려운 상황에서 잠을 잘 수 있었을까? 천사가 옆구리를 깨어만, 깨어야만 일어날 수 있었을까? 우리가 이것을 좀 생각하면서 우리도 좀 이 초대교회에 가지고 있었던 이런 전투적인 신앙, 이런 야성적인 신앙을 오늘 이 시대에 우리도 회복하여 좀 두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담대해지는 믿음의 소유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